신영철 선생님의 분석에 의하면 현행 민자 사업은 아무도 책임지지 않는 사업이다. 엉터리 교통수요 예측이 벌어진다. 보고서의 주인인 전문가는 그 결과에 대해서 아무리 틀려도 책임을 지지 않는다. 그리고 부풀려진 공사비가 있는데 어떤 검증도 없이 부풀려진 공사비로 사업비를 결정한다. 둘째, 정보는 철저히 독점한다. 독점의 주인공은 공무원들입니다. 비공개해도 처벌을 하지 않는다. 민자 사업의 비밀 유지 협약을 들먹이며 절대 공개 불가를 내세운다. 민자 사업자만을 위한 행정에 몰두하는 것 같다. 셋째, 사업비의 90%에 해당하는 공사비에 대한 검증이 없다. 민자도로 공사비는 재정사업과 비교하여 월등히 높게 책정된다. 넷째, 세계 유례없는 운영수입 보장제도 혹은 그 변형인 투자위험 분담제도를 만들어 놓고 있다. 그러나 위험분담제도라는 것을 만들어서 비슷하게 운영하고 있다고 알고 있습니다. 다섯째, 민자사업은 공공의 의무를 포기하는 것이다. 토지 수용권을 부여하여 위헌적인 요소까지 있다. 이것이 경실련 전문가의 분석이었습니다.